어두운 밤 진추하가 선주 가족에게 사과를 하러 온다. 한만우는 진추하를 불만스러운 표정으로 쳐다보며 사과를 하러 왔다고? 라고 묻는다. 진추하는 죄송하다고요. 살면서 누군 실수 안 해요. 라고 말하며 진지한 표정을 짓는다. 그녀는 선주 가족과 함께 셀카를 찍으며 이게 사과의 증거예요. 라고 강조한다. 하지만 한만우는 뭐 저런 게 다 있니? 라며 의아해한다. 진추하는 이제 과거를 잊고 서로 잘 지내자고요. 라고 밝은 표정으로 대꾸한다. 한편 김소우와 피선주는 벤치에 앉아 대화를 나눈다. 소우는 사람들 요즘 연애는 어떻게 하나? 라고 궁금해하며 물어본다. 선주는 같이 밥 먹고 카페도 가고 영화도 보고라고 말하는 중에 소우가 일어서며 선주의 손을 잡고 그럼 좀 걸을까요? 같이? 라고 제안한다. 선주는 살짝 놀라지만 우리도 썸 타는 거예요. 라고 웃으며 대답한다. 두 사람은 손을 잡고 걸으며 서로의 눈을 바라본다. 이 순간 선주는 소우의 진심이 느껴지며 가슴이 두근거린다. 하지만 상아는 집안 화장실에서 변기를 붙잡고 울며 다시 잘해보고 싶었단 말이야. 라고 소리친다. 그녀의 눈에는 분노와 슬픔이 가득하다. 그때 순애가 화장실에 들어와 상아를 안아준다. 우리도 전 팀장 약점 좀 잡아보자. 는 순애의 말에 상아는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으며 어떻게? 라고 묻는다. 순애는 그냥 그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을 빼앗아버리면 돼. 라고 음모를 꾸미기 시작한다. 이런 가운데 선주와 소우는 함께 시간을 보내며 서로의 마음을 더욱 확인하게 된다. 소우는 나는 당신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정말 좋다. 라고 말하며 선주를 바라본다. 선주는 나도 그래요. 하지만 이런 감정이 더 깊어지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조심스럽게 대답한다. 소우는 우리가 이 감정을 숨길 필요는 없어. 솔직하게 대면하자. 고 말하며 선주의 손을 꼭 잡는다. 그러나 상아는 소우가 선주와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며 분노가 치민다. 그녀는 남진에게 전화를 걸어 당신이 도와줘야 해. 소우가 선주와 너무 가까워져. 라고 애원한다. 남진은 너는 그럴 자격이 없어. 내가 그를 잃고 싶지 않다면 스스로 해결해야 해. 라고 차갑게 응수한다. 상아는 남진의 말에 절망하며 나를 도와줘. 라고 소리친다. 결국 상아는 선주에게 직접 찾아가 대면하기로 결심한다. 선주가 집에 돌아오자 상아는 너 김소우와 뭐 하는 거야? 라고 적대적으로 묻는다. 선주는 상아, 내가 왜 나에게 이러는 거지? 라고 당황하며 반박한다. 상아는 너는 내 남편을 빼앗은 거야. 이젠 그만해. 라고 소리친다. 선주는 그건 내가 스스로 선택한 일이야. 내가 그를 빼앗은 것이 아니야. 라고 대답하며 상아의 주장을 반박한다. 이런 상황 속에서 소우는 상아의 공격적인 태도에 불쾌감을 느끼며 상아, 당신이 지금 하는 건 옳지 않아. 나와 선주에게서 손 떼. 라고 경고한다. 상아는 당신이 나를 떠나면 어떻게 될지 잘 알고 있잖아.
라고 위협하며 소우를 압박한다. 소우는 그런 식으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아. 이제 우린 끝났다고 제발 좀이라고 단호하게 말하며 상아와의 관계를 정리하려고 한다. 극의 말미에서 남진은 상아의 불안한 모습을 보고 이대로는 안 돼. 너는 나에게 의지하는 것밖에 없다. 며 상아에게 충고한다. 상아는 당신이 도와주지 않으면 나 혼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고 절망적으로 물어본다. 남진은 너는 소우랑 끝내지 못하면 내 뜻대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야. 나를 믿지 말고. 라고 말하며 상아의 손을 놓는다. 이로써 칠십칠 회는 각 인물들의 복잡한 감정선과 갈등이 얽히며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들이 긴장감 넘치는 전개를 이끌어내고 다음 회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키며 마무리된다. 상아의 선택과 선주, 소우 간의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 귀추가 주목된다.